그리고 신간회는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야 될 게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계열이 연합했던 부분이야. 민족주의는 다 크게 타협적 민족주의와 비타협적 민족주의로 나뉘었잖아. 맞나? 자, 근데 비타협적 민족주의는 타협적 민족주의를 되게 싫어해. 신간회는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계열이 연합해서 만든 단체다. 그리고 이 신간회 강령 기억을 해야 되겠지. 뭐야? 제일 중요한 것은 세 번째 강령이었던 우리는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한다. 기억나나? 거기서 기회주의는 바로 누굴 얘기하는 거야? 타협적 민족주의가 되겠지. 맞나? 자, 봐봐. 먼저 사회주의자들이 정오의 선언을 발표하면서 민족주의 세력과 연대를 도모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비타협적 민족주의 플러스 사회주의 세력들이 만나가지고 신간회를 결성을 했단 말이지. 신간회 회장이 누구였노? 이상재였고 부회장이 홍명희였단 말이야. 맞나? 회장이었던 이상재는 민족주의 계열이었고 홍명희는 사회주의 계열이었어. 알았지? 민족 유일당 운동의 최대 일제강점기 합법적 단체가 바로 뭐였다? 신간회였고, 신간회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진상조사단을 파견하면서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적극적으로 도와줬단 말이야.